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법. 질문입니다. 마스터들께 질문이 있습니다. 지나친 생각과 때로는 마음 안에서 강박적인 제잘거림을 극복하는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나는 이런 분리된 자아를 하찮게 받아들이면서 지금 있는 것처럼 나 자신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점을 이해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효율적으로 내 관심을 그런 제잘거림으로부터 멀어지게 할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그것은 여전히 나로부터 에너지를 빼앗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승 마스터 고타마 붓다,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럽 웨비나 민주주의와 그리스도의식. 끊임없이 생각하고, 끊임없이 말하고, 끊임없이 분석하고, 끊임없이 이것저것에 관여하고 여러분의 관심을 이런 결코 끝나지 않는 과정으로 끌어들이고 싶어하는 원숭이 마음이라고 많은 불교도가 부르는 이런 마음의 제잘거림을 일으키는 많은 요인이 있습니다. 그 요인 중 하나는 확실히 아스트랄층이나 멘탈층에 있는 세력들로부터의 투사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에너지를 빼앗으려고 단순히 여러분의 균형을 잃게 하고자 하는 세력들입니다. 또한 집단의식으로부터 투사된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여러분은 우리의 요청을 이용해서 대천사 미카엘에 의해 여러분의 오라장을 보호하고 봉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어둠의 세력들로부터 자유롭게 하기 위해 아스트레아께 요청해야 합니다. 물론 여러분은 이런 분리된 자아들 또는 이런 반응 패턴을 치유하기 위해 우리의 도구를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은 많은 사람이 다른 사람과 어떤 종류의 갈등이나 불화를 경험하는 것을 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들의 마음이 계속해서 상황을 검토하고 분석하고 그 상황에 이끌리게 되는 도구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물리적 수준에서 바꿀 수 없는 마음속의 상황을 바로잡고자 하면서 이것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것이 특정한 분리된 자아들로부터 나온다는 점을 깨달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그 상황이나 그 결과에 대한 집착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려고 하지 않는 한 가지 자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다른 사람을 용서함으로써 여러분은 실제로 여러분 자신을 자유롭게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자유로워지고 싶나요? 마음속에서 끊임없는 제잘거림을 일으키게 하는 많은 이런 분리된 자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그 자아들을 보고 그 자아들을 해결하고 단지 놓아버리는 방법 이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서 갑자기 여러분의 마음이 보통 여러분의 관심을 집중시키면서 여러분을 끌어당길 수도 있는 상황이 더 이상 여러분에게 중요하지 않게 보입니다. 여러분은 단지 그것을 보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 그래, 그래서 뭐 어떻다는 것이야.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하지만 여러분이 많은 자아를 해결한다고 해도 여러분은 매우 혼란스럽고 매우 혼란스러운 집단의식을 가지고 있고 매우 많은 혼란스러운 에너지들이 있는 아주 밀도가 높은 행성에서 살고 있다는 점을 인식해야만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이것으로부터 단순히 회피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분리된 자아를 설명하듯이 여러분은 또한 분리된 자아를 그 자체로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아마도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데 실제로 책임이 있는 더 큰 분리된 자아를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아는 단순히 항상 생각하고 평가하고 분석합니다. 이 메신저는 몇 년 전에 자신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하는 문제 해결의 자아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만일 해결해야 할 문제가 없다면, 음, 그 자아는 하나의 문제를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활동적이고 이런저런 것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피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명상과 사색을 하며 시간을 보낸 선불교도들이 있는데 그들은 여전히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것에 대해서 어려워합니다. 많은 사람은 심지어 우리가 여러분의 아이엠 현존 또는 영적인 영역 또는 여러분의 영적인 성장이 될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마음 너머에 있는 무언가에 여전히 집중하고 있는 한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실용적인 도구를 주겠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자신의 마음을 관찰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마음속에 떠오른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실제로 다음과 같이 결정할 수 있는 순간이 있습니다. 내가 이 생각을 따라가야 할까? 이런 생각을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대부분의 사람이 이것을 자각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그것에 주의를 기울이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외부로부터 또는 마음 그 자체로부터 여러분에게 떠오르는 짧은 시간 간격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지점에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의식적인 인식인 의식하는 자아는 다음과 같이 결정하기 위한 그런 짧은 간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따를 것인가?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인가? 나는 이것에 따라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실제로 결정하는 대신에, 대신 여러분이 하는 일은 이미 그 생각이 시작되었고 얼마 동안 진행되어 왔더라도 그 생각을 단순히 인식하게 되고 그런 다음 여러분은 정신적으로 나는 내맡긴다. 나는 그 생각을 내맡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보내고 있는 신호는 이것은 여러분에게 중요하지 않고 여러분은 이 일에 관여하지 않을 것이고 여러분은 자신의 관심이나 에너지를 그것에 쏟지 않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그 생각을 그냥 내맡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것을 계속한다면 여러분은 어느 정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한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또는 심지어 여러분이 밤에 잠들려고 누워 있다면 여러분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저 정신으로 끊임없이 말합니다. 나는 내맡긴다. 나는 내맡긴다. 나는 내맡긴다. 시간이 좀 흐른 후 여러분은 갑자기 여러분의 관심을 사로잡는 어떤 생각이 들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것은 얼마간 계속됩니다. 하지만 그런 다음 여러분이 그것에 대해서 인식하게 되면 여러분은 다시 말합니다. 나는 내맡긴다. 나는 내맡긴다. 나는 내가 추천한 다른 것들을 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이 방법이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내 하위체가 더 맑아지고 순수해진 사람들에게는 확실히 이 방법이 효과가 있습니다.